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위하여 주니여 내 마음 위로하사 영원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람은 꿈 다닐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주님 없이 살 수 없습니다. 오직 주님의 보혈의 능력을 의지하며 하루하루 살아갑니다. 말씀을 의지합니다. 사모합니다. 고백하며 기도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은혜를 새벽예배를 보내드리니 주님 앞에 나오는 새벽 하나님 아버지 주님 주 없이 살 수 없습니다.
주님 없이 살 수 없습니다. 죄인을 구원하신 주님 이름을 의지합니다. 보혈의 능력을 의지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힘없고 부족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아침에 예배를 나오니 하나님 나에게 지혜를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지혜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인생을 살아나갈 용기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은혜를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말씀의 능력을 의지하며 험한 세상을 이겨내게 하여 주시고 방해하고 공격하는 모든 더러운 것들을 끊어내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믿음도 주시고 사랑도 주시옵소서. 복이 필요합니다. 내가 마음이 아픕니다. 마음이 아픈 아버지 나와 함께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나의 죄, 나의 의심을 하나님 아버지, 나의 모든 것을 아신 하나님 아버지, 1.1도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은혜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주옵소서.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5장 12절입니다. 장수국장 좀 올라가서 볼륨만 조금 올려주세요. 네, 좀 더. 로마서 5장 12절에서 21절 말씀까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죄가 율법이 있기 전에도 세상에 있었으나 율법이 없었을 때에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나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까지도 사망의 왕노릇하였나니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라. 그러나 이 은사는 그 범죄와 같지 아니하니 곧 한 사람의 범죄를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은즉 더욱 예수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선물은 많은 사람에게 넘쳤느니라. 또 이 선물은 범죄한 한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과 같지 아니하니 심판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정죄에 이르렀으나 은사는 많은 범죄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에 이름이니라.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라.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느니라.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쳐나니 이는 죄가 사망 아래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느니라. 아멘. 조금만 더 올려보세요. 예, 조금만. 예, 조금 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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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예. 구원의 말씀, 지금 복음의 능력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이 로마서를 통하여 참 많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믿음으로 또 복음의 능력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의가 우리 안에 나타나게 되었고, 믿음으로 시작해서 믿음으로 살아야 되고 믿음으로 끝까지 믿음을 지켜야 되고 모든 삶의 행위가 믿음의 기초에서 해야 된다라는 그런 말씀을 계속해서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죄가 많은 곳에, 죄가 더한 곳에 뭐가 넘친다고요? 하나님의 은혜가 넘쳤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인류의 구원의 말씀, 또 죄에 대한 말씀을 나누면서 이 구원의 역사를 뒤바꾼 아주 중요한 두 사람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은 죄를 만든 자입니다. 한 사람은 죄를 끌고 들어온 자입니다. 누굽니까? 아담입니다. 아담. 아담의 불순종, 이 한 사람의 불순종으로 인하여 죄가 끌려 들어왔어요. 그런데 예수님 이 한 분으로 인하여서는 은혜가 들어오게 되고 구원의 역사가 들어오게 되었다는 거죠. 참 죄를 끌어들인 사람, 죄를 소멸한 사람, 죄를 만든 사람, 죄에 끌려다닌 사람, 죄를 붕괴시키고 죄를 소멸한 사람, 이 두 사람에 대하여 극명하게 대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두 사람의 결정적인 차이를 통해서 복음이 먼저 무엇인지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게 되었다. 인류 전체를 사망의 굴레에, 죄의 굴레에 놓이게 한 치명적인 사건이 아담의 불순종의 사건입니다. 좀 비약적인 비유인지는 모르겠지만은 교회의 운명도 그렇습니다. 교회의 역사도 그렇습니다. 한 사람이, 은혜로운 사람이 세워지면은 교회의 역사가 바뀝니다. 은혜의 역사로 바뀌고 구원의 역사로 바뀌고 부흥의 역사로 바뀌어요. 그런데 한 사람이 잘못된 죄를 끌고 들어와서 둥지를 틀고 앉아 있으면요, 결국 죄로 말미암아 은혜를 막아버리는 그런 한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것을 영적으로 분별해야 돼요. 그것을 분별해내고 정말로 하나님의 교회가, 믿음으로 세워진 교회가 은혜가 더욱더 넘치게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 어떤 사람과 함께 은혜를 나누며 믿음 생활할 것인가를 잘 분별해야지, 잘못해가지고 혜련에 끌리고 핏줄에 끌리고 개인적인 인연에 끌려서 끌려다니다 보면은 교회가요 주저앉아요. 하지만은 은혜의 사람들을 중심으로 해서 똘똘 뭉쳐서 은혜 충만한 교회를 만들면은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은혜를 부어주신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30년의 역사는 그렇게 있는 겁니다. 이제 교회 설립 31주년을 한 주간 정도 남겨놓고 있는데 여전히 이것을 분별하지 못하고 있다면 우리는 32년 역사 헛된 겁니다. 이걸 잘 분별해서 은혜 안에서 하나가 되어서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가 되어서 교회를 새롭게 하고 부흥시킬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이 죄라는 것은 율법이 주어지기 전에도 이미 세상에 있게 되었다는 거죠. 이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오고 사망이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사람을 지배합니다. 죄와 사망이 사람을 지배했다는 거예요. 왕노릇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 은혜로 말미암아 은혜가 나의 왕이 되어서 왕노릇하게 되었도다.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 믿는 사람의 축복이 이겁니다. 예수님 믿는 사람은 은혜가 왕입니다. 주님의 은혜가 나를 지배하고 나를 다스리게 하셨다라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한 겁니다. 아담의 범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죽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는 더욱더 더 많은 사람들에게 넘쳐서 구원의 길로 인도하여 주셨다. 은혜가 더욱 넘쳤다. 은혜와 의의 선물을 더욱더 넘치게 받았다. 이 아침의 기도의 제목입니다. 주여, 죄가 많고 부족한 것들이 많이 있지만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주님의 은혜가 더욱더 넘치게 해주세요. 교회에 넘치게 하시고 내 인생의 자리에 넘치게 하시고 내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더 넘치게 해주세요. 할렐루야.
아멘.
이것이 새벽에 드리는 기도의 제목입니다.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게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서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이 한 분이, 한 사람이 너무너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이 한 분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율법을 극복해내고 은혜를 붙드는 자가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율법 아래 있으면 죄가 드러나고 율법 아래 있으면 죄의식은 더욱더 커지고, 그러나 복음의 능력이 들어와서 하나님의 의가 우리 안에 들어오게 되면 죄를 인식하는 것이 커지면 커질수록 은혜는 더욱 크도다. 죄를 사해 주시는 주님의 은혜가 더욱 크도다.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이 죄의식이, 죄인식이 큰 사람일수록 은혜의 의식이 더 커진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요만한 죄를 가지고도 하나님 앞에서 머리를 못 들고 하나님 죄인입니다. 은혜를 부어주세요. 이런 분도 계시고, 그런데 교회 역사에 있어서 어마어마한 범죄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교회를 흔들어대고 교회를 오염시키고 평지풍파를 만들고도 그 엄청난 죄를 짓고도 요만큼한 죄를 지은 것처럼 착각하고, 아이고 나 이 정도는 괜찮겠죠 하고는 회개하지 않는 그런 죄인도 있어요. 여러분, 누구에게 은혜를 더 많이 부어주겠습니까? 여러분, 이 영적인 원리를 깊이 생각을 하셔야 돼요. 목사님이 자꾸 우리를 죄인으로 만든다 그렇게 생각하면 절대 안 돼요, 여러분. 왜? 죄를 인정하고 회개하는 것만큼 무엇이 더욱더 넘친다고요?
은혜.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게 성경에 있는 거예요. 성경 말씀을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다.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주님의 은혜가 더욱더 넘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죄가 넘친 곳에, 죄의식이 있는 곳에 은혜가 더욱더 넘치는 거죠. 한국 교회가요, 뭐가 부족하겠습니까? 물질이 없습니까? 사람이 없습니까?
그런데 딱 요즘에 보면은 부족한 게 죄의식이 없어요. 하나님 앞에 범죄한 걸 몰라요. 하나님 앞에 교회의 축복의 통로, 전도의 통로를 틀어막은 걸 몰라요, 여러분들. 그게 뭐 목사가 되었든 뭐가 되었든 간에 모릅니다. 못 깨닫습니다. 정말로 안타까운 지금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거든요. 은혜의 출구를, 은혜의 통로를 열 수 있으려면은 죄의식이 크면 클수록 하나님의 은혜의 크기와 넓이가 더욱더 커진다라는 것을 말씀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죄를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하나님의 은혜는 더욱더 찬란하게 빛이 난다. 할렐루야.
아멘.
굉장히 역설적이죠. 죄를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하나님의 은혜는 더욱더 찬란하게 빛나게 된다는 겁니다. 누가복음 15장의 탕자의 비유를 보세요. 아버지의 유산을 다 탕진하고 돼지 먹이를 먹으면서 완전히 바닥에 떨어졌잖아요. 그런데 그가 아버지 앞에 돌아왔을 때에 아버지는 그를 죽을 죄인이라 꾸짖지 않고 달려가서 안아주고 입을 맞추고 좋은 옷을 입히고 최고의 송아지를 잡고 최고의 잔치를 열어주고 아버지의 은혜가 어떻습니까? 감당할 수 없을 만큼 넘쳐나게 되는 거죠. 죄가 이렇게 큰 자인데도 불구하고 회개하며 아버지 품에 돌아왔을 때에 아버지의 은혜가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 은혜는 죄를 이기고 생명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단순히 죄를 덮는 것이 아니라 죄를 이기고 새로운 생명 주시고 새로운 능력을 주시도다. 할렐루야.
아멘.
이 역사는 누구를 통해서 증명이 됩니까? 사도 바울을 통해서. 교회를 핍박했잖아요. 믿는 자들을 핍박했잖아요. 믿는 자들 죽는 걸 보면서 방임했잖아요. 교회를 핍박한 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만나고 난 다음에 교회를 핍박하고 예수님 핍박한 걸 깨달은 거죠. 제 인식이 있게 된 거예요. 제 의식이 있게 된 거예요. 그전에는 교회를 핍박하고 믿는 자들 끌고 다니고 끌려다니고 막 이런 짓을 해도 몰랐던 거예요, 여러분. 그런 걸 해도 몰라요, 여러분. 근데 예수님 만나고 난 다음에 우리 사도 바울이 뭐가 됩니까? 은혜의 사도로 생명의 능력을 가진 자로 변화되어서 은혜로 죄를 이기고 생명을 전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셨도다. 할렐루야. 이것이 은혜의 능력이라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이 아닙니다. 은혜 안에 있는 자들입니다. 죄가 많다고 낙심할 게 아니라 죄를 깨닫고 회개하며 나아갈 때에 오히려 그 죄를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깨닫고 감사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어머니의 품처럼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는 영원하고 크시다라는 말씀입니다. 저는 어렸을 때 참 별나게 자란 거 여러분들에게 매일 고백을 하는 이유가 그런 이유입니다. 어렸을 때 사고치고 애들을 두드려 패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머니는 용서해 주시죠. 품에 안아주시죠. 한 번도 집 나가라고 한 적이 없어요. 그런데 아주 엄한 어머니 권사님 이야기를 제가 30년 전에 들은 이야기가 있어요. 이 어머니 권사님 너무 엄한 거예요. 딸이 그렇게 많은 잘못을 안 했어요. 딸이 사춘기 겪으면은 있잖아요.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데 엄마 말을 안 들었는지 공부가 떨어졌는지 어찌된지 모르지만은 나가라고. 나가라고. 네 같은 딸 둔 적 없다고 나가라고 쫓아냈어요, 여러분들. 참 이상한 어머니 권사예요, 여러분. 그리고는 문을 딱 잠궈버린 거예요. 어떻게 그 어린 아이에게 그렇게 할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안타깝게도 그 아이가 어떻게 됐겠어요? 그 아이가 정신적으로 문제가 생겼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목사님 와서 기도해달라고 제가 가니까 또 전도사님 기도해달라고 너무 그 이야기 들으니까 너무 속상한 거예요. 신앙이 너무 깊은 권사님인데 너무너무 말씀도 잘 알고 말씀을 달달달달 외우는데 왜 하나님의 은혜가 없냐 이거예요. 왜 하나님의 사랑이 없냐. 아무리 아무리 별난 딸이라고 할지라도 용서해 줬으면은 그 딸 정말로 멋지게 자랐을 텐데, 효도하는 딸이 되고 사랑하는 딸이 되었을 텐데, 그 딸을 쳐다보면서 너무너무 속상한 거예요. 너무너무 제가 그때 어렸을 때 나이니까 어린 마음에 예수 믿는 게 뭔지 회의가 들 정도로 너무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우리 어머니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그 아이에 비하면 저의 어린 시절은 더 별나고 더 짓궂고 더 엉망진창이고 그랬어요. 그런데 한 번도 한 번도 집을 내쫓거나 집 나가라 소리 한 적도 없고 그저 크신 품으로 앞치마로 덮어주시고 치마품으로 덮어주시고 한 번도 한 번도 별나다고 해서 밥 먹지 말라고 밥을 굶긴 적도 없고 오히려 밥 먹어라, 힘내라, 밥 먹어라, 오히려 밥을 더 챙겨주셨거든요.
주여.
그래서 제가 여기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이 그런 겁니다.
아멘.
죄를 회개하고 죄를 자각하고 죄를 깨닫는 그 자리에 누구의 은혜가 넘치도다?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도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은혜는 한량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에워싸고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붙잡고 살면은 모든 삶의 사건들, 문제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덮어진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고 이 새벽의 기도의 제목은 딱 한 가지죠. 은혜가 넘치게 해달라고. 주여, 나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게 해달라. 우리 아이들에게, 자녀들에게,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게 해달라고. 주님의 몸된 교회, 핏값으로 사신 교회, 서귀포 명성교회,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게 해달라고. 대한민국, 불쌍한 대한민국, 치열하게 싸우고 다투고 있는 대한민국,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여. 아멘.
아버지 하나님, 그 어떤 범죄를 짓는다고 할지라도 회개하고 엎드리고 고백하며 만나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 그 은혜를 붙잡고 이 새벽에도 기도할 때에 풍성한 은혜, 한량없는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시길 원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